노시환이 일본과의 평가전에서는 부활할 수 있을까? 대한민국 야구 국가대표의 핵심 타자인 노시환은 지난 팔 일과 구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오 K-BASEBALL SERIES 체코와의 평가전 일, 이 차전 모두 출전했으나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 일 차전에서는 사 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해 일 회 삼진, 삼 회 포수 파울 플라이, 육 회 삼 루 땅볼, 팔 회 삼 루 땅볼로 실망스러운 성적을 냈다. 이 차전에서는 오 번 지명타자로 나서 이 회 이 루 땅볼, 삼 회 우익수 플라이, 오 회 병살타, 육 회 이 사 만루에서 밀어내기 볼넷을 얻어냈다. 두 경기 총 칠 타수 무안타의 일 볼넷, 일 타점에 그쳤다. 그동안 국가대표 노시환은 공포의 타자 중 한 명이었다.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여섯 경기 모두 선발 출전하여 칠 안타 육 타점 일 득점, 타율 영 점 사삼팔, 오패스 일 점 일사공의 맹활약으로 한국의 금메달에 크게 기여했다. 이천이십삼 시즌 후 열린 이천이십삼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도 네 경기 칠 안타 사 타점, 타율 영 점 삼팔구로 좋은 모습을 보였다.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는 타율 영 점 사일이를 기록하고 있었다. 인차, 노시환의 일, 이 차전에서의 부진은 예상밖이었다. 류지현 국가대표팀 감독은 이 차전 종료 후 치면 십만 원을 주겠다고 했는데 다소 지쳐있는 것 같다. 분명히 한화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피로가 누적된 모습이다 라고 말했다. 류지현 감독의 언급대로 노시환은 매우 피로한 상태로 국가대표팀에 합류하였다. 그는 이번 시즌 백사십사 경기에 전부 출전하여 백사십 안타, 삼십이 홈런, 백일 타점, 구십칠 득점, 타율 영 점 이육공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했다. 홈런, 타점, 득점 모두 리그에서 사 위에 해당하는 수치다. 특히 삼십이 홈런은 그의 개인 통산 한 시즌 최다 기록이며 삼십 홈런 백 타점 달성은 이천이십삼 시즌 삼십일 홈런 백일 타점에 이어 두 번째이다. 무엇보다 수비 이닝은 천이백육십이 삼분의 일 이닝으로 리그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오랜 지도자 생활 동안 노시환처럼 놀라운 체력을 가진 선수는 보지 못했다. 그는 진심으로 더 많은 격려를 받아 마땅하다. 수비도 매우 잘하는 유능한 선수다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생애 첫 포스트 시즌인 가을 야구에서는 열 경기 모두 사 번 타자 겸 삼 루수로 출전하였다.
삼성과의 플레이오프 다섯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사이구, 이십일 타수 구 안타, 에 이 홈런 오 타점 오 득점, 엘지와의 한국 시리즈 다섯 경기에서는 타율 영 점 삼삼삼, 이십일 타수 칠 안타, 일 홈런 이 타점 사 득점을 기록하며 맹활약했다. 가을야구 기간 동안 단 한 경기도 교체되지 않고 모든 경기를 소화해냈다. 아무리 체력이 뛰어나더라도 현재 그의 몸은 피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대표팀은 십일 일 국내에서 마지막 훈련을 진행한 뒤 십이 일 일본으로 출국할 예정이다. 십삼 일과 십사 일 현지 훈련을 거쳐 십오 일과 십육 일에는 일본 도쿄돔에서 일본과의 평가전을 가진다. 한국팀은 일 차전에서는 오 안타 삼 득점에 그쳤지만 이 차전에서는 이재원, 국군체육부대의 홈런을 포함해 십칠 안타 십일 득점을 터뜨리며 맹폭을 이어갔다. 투수진은 두 경기에서 단 일 실점에 그치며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타선에서 노시환이 예전의 폼을 되찾는다면 일본을 상대로 한 승리도 결코 불가능한 일만은 아니다. 이러면 김도영이 그리워질 수밖에 없잖아. 무안타 침묵 노시환, 대표팀 공격력의 열쇠쥐었다. 우투좌타가 일반화된 시대라고 해도 지구상에는 왼손 타자보다 오른손 타자가 여전히 많다. 하지만 KBO리그 득점 생산력 상위권을 보면 오른손 타자보다 왼손 타자가 더 두드러진다. KBO 리그는 상대적으로 수준 높은 좌타자가 많다는 말은 현장에서 흔히 받아들여진다. 실제 올해 여러 사이트가 집계한 조정득점 생산력, 더베류아어시 자료를 보면 상위 스무 명 안에는 오른손 타자보다 왼손 타자가 더 많이 포함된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다. 외국인 타자를 제외하면 오른손 타자 중 상위 십오 위 안에 든 선수는 안현민, 케이티, 양의지, 두산, 노시환, 한화 정도에 불과하다. 이런 문제는 대표팀에서도 이어진다. 대표팀 주전 타자 상당수가 좌타자고 중심 타선에 들어갈 만한 우타자는 노시환, 이십오 한화 정도다. 팔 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체코와의 평가전 일 차전 선발 라인업에서 대표팀 우타자는 안현민, 노시환, 한동희, 최재훈, 스위치 타자 김주원 제외, 이었다. 이중 최재훈은 포수다. 구 일에는 안현민, 노시환, 조영우까지 세 명이었는데 조영우도 포수다. 결국 노시환은 이번 평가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는다고 볼 수 있다. 노시환의 중심 타격 여부는 대표팀 좌우 타선 밸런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노시환이 부진하면 상대는 대표팀 좌타 라인을 중심으로 투수를 운용할 수 있다.
반대로 노시환이 폭발하면 상대 투수 운용은 자연스럽게 복잡해질 수밖에 없다. 다만 첫 두 경기에서는 기대만큼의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다. 팔 일 경기에서는 선발 사 번 지명타자로 나서 사 타수 무안타에 그쳤다. 외야로 향한 타구는 한 개도 없었다. 구 일 경기에서는 선발 오 번 지명타자로 출전했지만 삼 타수 무안타 일 볼넷에 머물렀다. 병살타가 하나 나왔고 외야로 간 타구는 한 개뿐이었다. 두 경기 합계 칠 타수 무안타다. 물론 친선전 성적에 지나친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한국 시리즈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아 합류했고 대표팀에 늦게 합류한 만큼 잠시 풀어진 몸을 다시 끌어올릴 시간이 필요했다. 그러나 노시환이 정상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하면서 대표팀 타선은 다소 답답한 흐름을 보였다. 오히려 경기 막판 좋은 타격을 보여준 우타자는 상무 소속인 이재영과 한동희였다. 대표팀은 현재 좌우 밸런스를 맞춰줄 핵심 선수를 잃은 상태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바로 이천이십사 년 리그 엠브이피에 빛나는 김도영, 기아, 이다. 김도영은 올해 세 차례나 햄스트링 부상에 시달렸고 재활 중이라 이번 대표팀에는 합류하지 못했다. 지난해 프리미어 십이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보이며 성인 대표팀에서도 화려하게 존재감을 드러낸 김도영이라 아쉬움이 남는다. 그러나 재활 중인 선수를 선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김도영은 현재 기술 훈련에 들어갈 수 있는 몸 상태에 가까워지고 있다. 내년 월드 baseball 클래식 출전 가능성도 열려있다. 그렇다고 해서 노시환의 비중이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대표팀에는 우타자, 특히 장타를 칠 수 있는 우타자가 더 필요하며 올해 국내 선수 중 가장 많은 홈런을 기록한 노시환의 가치는 여전히 크다. 대표팀의 미래를 고려해도 마찬가지다. 두 경기로 어느 정도 몸을 풀었으니 십오 일과 십육 일 일본 도쿄에서 펼쳐질 일본 대표팀과의 평가전에서는 한층 발전된 모습을 기대하는 시선도 존재한다. 일본 투수들을 상대로 어떤 경쟁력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내년 더블유비씨를 준비하는 대표팀 코칭 스태프의 전략 구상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토종 홈런왕의 자존심을 도쿄돔에서 입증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된다. 오늘은 노시환 선수의 최근 부진과 일본 평가전에서 기대되는 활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시즌과 국가대표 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기록과 체력을 생각하면 일본 도쿄돔에서도 충분히 반전의 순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와 소식에서도 계속 관심 가져주세요.